저는 해보지도 않고 포기 안 해요 라고 하는 대사가 있어요. 최 코치에게.
전 해보지도 않고 포기 안 해요.
어떻게 보면 만류하는 최 코치에게 수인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반항이라고 해야 될까요? 최고의 어, 마음 표현을 하는 그런 대사였던 것 같아서 그 대사를 하면서도 저도 되게 어, 그 씬을 찍으면서 음, 수인이의 결을 만들어가는데 참 도움을 많이 받았, 받았었던 씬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실제로 야구 훈련을 했던 기간은 한 한 달 정도였던 것 같아요. 기간으로는. 음, 그렇게 길지는 않은 시간이었고 어, 정말 프로 선수처럼 보이기 위해 그 훈련을 하기에는 어, 너무나도 부족한 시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훈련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실제로 주수인이 극중에서 그렇듯 어, 정말 프로를 준비하고 있는 어, 남자 선수들 사이에서 함께 훈련을 했었거든요. 준혁 선배님과 함께. 그런 과정에서 감독님과 함께 시나리오 얘기도 하고 뭐 캐릭터 얘기도 하고 하는 것에서도 주수인 캐릭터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었지만 실제로 주수인이 겪었을 법한 감정이 내가 지금 훈련하면서 실제로 신체 훈련을 하면서 겪었던 것과 결이 그렇게 다르지 않겠구나. 어, 어쩌면 주수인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러한 감정들을 겪었겠구나를 실제로 신체 훈련을 하면서 좀 많이 어, 주수인 캐릭터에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 지점이 저는 훈련을 하면서 음, 받았던 좋은 기운들이었고, 영화를 보시고 나서 어, 그 투구하는 폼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어, 실제로 훈련하는 것에 어, 얼마나 음, 실제적이라고 느끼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음, 주수인이라는 캐릭터는 주위에서 모두가 이 아이가 가는 꿈에 대해서 안 된다고 만류하고 좀 더 쉬운 길로 돌아가라고 실제로 주위에서 계속 그렇게 압박을 주다 보니까 아, 정말 내가 주수인이 어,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건가라는 어떤 의구심을 스스로 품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한테도 실제로 어, 시나리오 초반에 제가 주수인의 색깔을 음, 충분히 읽지 못했을 때 어, 감독님 근데 주수인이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어, 저는 이런 마음들을 지금은 많이 좀 잃은 것 같아요. 주수인이 이렇게까지 끈기와 열정을 가지고 어, 벽에 계속해서 부딪혀 나가는 힘을 저는 지금 잘 이해하기 힘든 것 같아요 라고도 얘기했을 정도로 극 안에서 수인이는 많은 압박을 받는데요. 음, 제가 주력했었던 부분은 결국에는 수인이의 이런 뚝심으로 주위 사람들 또한 어, 해낼 수 있겠다라는 어떤 에너지를 받게 되거든요. 나 혼자 고민하고 어, 나 혼자 어떤 끈기들을 보여주기보다는 주위 사람들과 함께 나아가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좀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작품 제의를 주셨던 시점이 제가 오늘의 탐정이라는 드라마를 끝내고 어, 조금 휴식 기간을 가지고 있었던 때였어요. 그래서 영화 작업에 굉장히 목말라 있기도 했고 되게 신박하고 좀 주력해서 작품에 음, 집중해서 어, 끌고 나갈 수 있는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열망으로 좀 가득 차 있었던 때였는데 그때 마침 감독님께서 야구소녀 시나리오를 주셨었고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첫 번째로 주영 씨를 생각했었다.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는 감독님 뵙기 전에 먼저 시나리오를 읽어봤는데 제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들은 일단 첫 인상부터 되게 강렬한 느낌을 받아왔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시나리오를 보고 아, 이 이야기는 어, 너무나 해보고 싶다. 이 주수인 캐릭터에 굉장한 매력을 느꼈고 이 작품을 하는데 감독님과 어느 정도의 호흡으로 음, 어, 어떻게 호흡을 맞춰서 하, 해 나갈 수 있을지가 저한테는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였었는데 감독님을 실제로 뵙고 이야기를 첫 만남 때부터 좀 되게 길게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러한 과정에서 아, 최윤태 감독님이라면 이 야구소녀라는 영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어, 우리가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음, 집중해서 좀 더 큰 관점으로 음, 이 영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겠다. 어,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고민 없이 시나리오를 선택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하나, 둘, 셋.